그래서 오늘은 어떤 걸 할 거냐면 여러분들의 고민을 듣고 제 고민을 상담해드리는 어떤 그런 컨텐츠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고민 상담 컨텐츠죠. 과거에는 친구였지만 이미 손절하고 안 보고 지낸 지 이 년이 넘어가는데 상처가 커서 그런지 잘 아물지 않습니다. 급속도로 친해진 친구라 그게 독이 됐을까요? 처음엔 맨날 붙어 다니고 늘 즐겁고 단짝 같은 느낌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 친구가 뭐라 할까봐 뭐라고 할까봐 눈치를 보게 되고 눈치 보느라 이 핑계 저 핑계 대기도 하고 그러다가 잘 챙겨주고 짜증나는 게 생기면 남들 앞에서 대놓고 타박하면서 분위기 갑분싸 만들고 그러다 또 챙겨주고 또 짜증나면 꼴보기 싫다 하고 생긴 걸로 후려치고 그러면서 자신감을 좀 가지라고 했다가 그 친구 감정에 눈치 보면서 제 감정도 롤- 롤러코스터 같았어요. 진짜 한마디로 같은 친구네요. 에, 정말 뭐 하자는 건지. 이게 친구입니까? 이기적인 관계죠. 칭찬했다가 뭐라 했다가 너무 이기적이다. 그렇게 참고 지내다가 어떤 계기로 감정의 골이 더 깊어지게 됐는데 막판에 나만 한 사람 없다며 본인은 굉장히 따뜻한 사람인데 본인한테 진즉에 잘하지 그랬냐며 심하게는 과거에 왕따라도 당했었냐며 가슴에 비수 꽂히듯이 말을 막 꽂아버리더라고요. 되게 불행한 사람인 것 같아요. 본인은 굉장히 따뜻한 사람인데 본인한테 진즉에 잘하지 그랬냐며 이 문장 하나만 봐도 굉장히 본인한테 자신감이 없는 사람이에요. 저렇게 얘기하면 본인은 굉장히 따뜻한 사람이 되고 우월함을 느끼겠지만 전혀 아니거든요. 처음에는 내가 많이 부족해서 답답해서 스스로 자책하면서 그런가 보다 했어요. 속상하지만 친하니까 그래 저 친구도 얼마나 답답하면 그럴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가장 가까운 친구에게 말하니 왜 자책하냐며 세뇌된 것 같다며 정신 차리라며 호구같이 당하고 지냈냐면서 그게 가스라이팅이라고 상대하지 말고 바로 손절치라 해서 그때서야 뒤늦게 정신 차리고 손절치고 지내는 중입니다. 열심히 더 열심히 살면 상처가 아물고 잊혀질 줄 알았는데 쉽지 않네요. 문득문득 생각나면 속상하다가도 화났다가도 슬펐다가도 인간관계에 있어서 큰 실패를 맛보며 더 사람을 사귐에 있어서 벽을 치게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상처와 인간관계의 두려움을 어떻게 해야 극복을 빨리 할 수 있을까요? 방법은 하나인 것 같아요. 계속 겪는 거, 이런 상황을. 그래서 내가 보는 눈을 키우는 거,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삼십사 년 인생을 살았지만 아직도 인간관계는 어려워요. 저도 비슷한 경험이었어요. 제가 뭐 어떤 되게 친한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는 저랑 중고등학교 시절을 다 같이 일주일에 여섯 번을 만나던 단짝 친구였는데 제가 이제 방송을 아프리카라는 실시간 방송을 하고 나서 어느 정도 금전적으로 돈을 벌었잖아요. 그죠? 예, 지금까지도 타고 있는 육 년째 타고 있는 차가 있는데 그 당시 큰, 큰 맘 먹고 차를 샀어요. 차를 샀는데 어, 나이가 이제 있는 분들은 알겠지만은 외제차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좀 걸려요. 뭐 반년 기다렸다 나온 차들도 있고 뭐 일 년을 기다리는 것도 있고 그 친구한테 말을 했죠. 나 차를 샀다. 근데 좀 늦게 나온다 라고 해서 그 친구 처음에는 뭐 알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한두 달 지나고 저한테 연락이 왔는데 뭐 하냐 이래갖고 차나 좀 태워줘 이렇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야 연락도 잘 안 하면서 뭐 차만 태워달라고 하냐. 그리고 차는 내년에 나온다. 기다리고 있다 나도. 이러니까 갑자기 저한테 장문으로 카톡이 옵니다. 야 사지도 못하는 거 왜 거짓말 해가면서 살 수 있다고 뻥을 치냐 부터 해서 뭐 사회생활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던 놈이 너 그렇게 뭐 남들한테 보여주기 식으로 거짓말하면서 그렇게 해서 잘 살아갈 수 있겠냐, 더 이상 볼 일 없겠다가 마지막 카톡이었어요. 제 기억상. 진짜 한 중학교 때부터 스무 살 중반까지 친하게 지냈던 친구거든요. 더 이상 볼 일 없다 이렇게 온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걸 보고 화가 나는 것보다는 첫 번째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얘가 왜 이렇게 됐을까? 그러니까 첫 번째 생각이었어요. 그때 그 문자를 보고. 두 번째로는 이 친구 많이 힘든가? 왜 이렇게 우리의 관계를 이런 식으로 맺으려고 하지? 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제가 마음을 추스리고 무슨 소리 하는 거냐, 내가 왜 거짓말을 치고 뭘 하겠어. 근데 우리가 알고 지내온 뭐 관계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냐 라고 하니까 옹옹 이렇게 오더라고요. <laughs> 아, 얘는 여기까지인가 보다. 정말 친한 친구였거든요. 근데 아직도 그 친구와의 추억이 엄청 많죠. 그 친구가 그때 나한테 왜 그랬는지. 그러니까 제가 이 얘기를 왜 했냐면, 또 그 친구와의 본인과의 관계는 설명하지 못할, 그리고 느꼈던 감정들이 있잖아요. 표면상으로 봤을 땐 그 친구가 너무 잘못했고 나쁜 애였지만, 지금 이 사연을 상담을 보내준 친구가 느낄 때는 그래도 나한테 좋은 친구였는데 생각이 나고 이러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친구한테 내가 더 잘해주고 싶었지만 못 만나니까 잘해주고 싶은 걸 다른 친구한테 또 쏟으면 돼요. 알겠죠? 인간관계라는 게 나 혼자 잘한다고 할 수가 없어요. 오른손이 있고 왼손이 있어야 손뼉이 쳐지지 혼자 이게 됩니까? 모든 거는 상호작용이기 때문에 혼자 너무 힘들어하지 말아요. 알겠죠? 저도 여러분들한테 좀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고민 상담을 했고요. 언제든 저는 고민 상담할 때 카페나 아니면 라이브에 들어오셔서 고민 상담을 신청해 주시면 잘해드리겠습니다.